굉장한 고난과 시련을 겪으면서 만들었어.
김밥 하나를요?
너
형 검은데요, 김밥이?
어?
밥이 검은데요?
아니야, 밥을 좀 특별하게 한 거야.
깻잎 맛밖에 안 나는데. 음. 와, 감동이야. 멤버들 싸줄 먹여주려고 이렇게 희수형이 만들어 오셨잖아.
야, 영혼이 없잖아, 영혼이. 하나, 둘, 셋.
아, 썼어.
잠깐, 그 전에 라면 하나만 더 먹고 가겠어.
수술하면 안 돼.
아!
우리 좀만 더 줘요, 배고픈데.
아, 근데 라면이 진짜 맛있었어, 나.
하나씩 일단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해, 현준이 거야.
나 희수형 거 같아서 먹었는데? 아 그래, 뭐 해봐.
그러면 내가 희수형 걸 먹을게.
이랬는데 둘 다 똑같은 사람 거였어. 일단 밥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 진짜 그냥 시판, 시판 쿠키랑 비슷한 맛이에요.
형 맛있어?
어, 야, 이건 좀 별로야.
야, 바꿔봐봐.
진짜?
어.
똑같아. <laughs> 먹어봐.
그래?
이거 희수형 거 같아.
응. 어, 희수형 거다. 확실해. 희수형 걸 먹을 거면 내가 현준이 걸 먹을게.
오늘 안 좋은 그래.
확실한 걸로.
마카 형 어때?
밍밍해. 아 잠깐, 희수형 거 아니.
현빈이 형 어때?
야, 얘는 괜찮아.
야, 이건 좀 바삭하고 괜찮은데?
괜찮지?
일단 이건 이거 승리야.
응. 야, 그냥 막 먹어보자. 얘는 잘 모르겠다. 야, 얘 진짜 맛없어.
근데 얘 괜찮아.
얘 맛없어.
얘 근데 얘 나름 괜찮아.
왜?
초코는 확연하게 차이가 나네.
응. 초코는 두 번 맛없어요.
초코는 한빈이가 먹었던 게 써요, 살짝. 음. 제가 먹었던 건 달아요.
아무거나 먹고 싶은 거 한 개씩 먹으면 돼.
현준이는 이를 갈고 만들어도 이렇게 만들 수 없어. 장현준의 손에선 나올 수 없는 작품이야. 절대 불가능해. 안 돼, 이건.
음.
맛있다. 뭐야, 하트 희수형이 만든 거야?
야, 이게 아까 하트. 야, 이게 하트 맛이야.
하트 희수형이 만들었나 보네.
이거랑 하트랑 어떤 게 더 맛있어?
데뷔가 말하면 안 된다. 똑같은 맛이야.
똑같아.
나, 나 다 똑같은 것 같아.
녹차.
나는 근데 다 오케이.
괜찮았어요? 너무 말차 이상한데.
그럼 그 초코.
자, 초코.
초코 괜찮았어. 아, 근데 초코는 그 두 개가 달랐어.
자, 바닐라 맛있었고.
바닐라는 하트랑 트리 모양 이 맛있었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지, 결과가?
하트랑 트리 중에 하나만 골라봐.
내 생각에 하트랑 트리를 다른 사람이 만들었나 봐.
트리. 그니까 그런 거 같은데.
야, 그럼 우리 여태까지 했던 발언이 뭐가 되는 거야?
봐봐, 하트가 현준이고 트리가 희수형이야. 이건 바뀔 수 없는 불변의 법칙이야. 트리로 가겠어.
저도 트리로 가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그럼 결론 난 거죠. 저희 그럼 빨리 수습할 시간 좀 주시겠어요?
누가 이겼어요?
이게 근데 반반이야 거의.
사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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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금 맛있는 게 있고 맛없는 게 있었잖아.
그니까 너 제대로 안 섞었니?
이럴 수가.
어쩐지 초코는 모양이 다 이상하다 했어.
그러니까 말차가 확실히 다시 먹으니까 맛있는데.
음, 말차가 짱인 것 같네.
<laughs>
이제 회사 직원분이나 다른 분들한테 선택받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더윈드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위즈,
Merry Christmas! 와! 여러분, 저희가 위즈 여러분들과 맞이하는 첫 번째 크리스마스예요.
유후! 그래서인지 이번 크리스마스는 생각만 해도 막 설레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이번 크리스마스는 위즈들 생각하면서 행복하게 보낼 예정인데요. 위즈들은 크리스마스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뭐라고요? 더윈드 생각하면서 보내신다고요? 위즈를 따뜻하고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올해는 위즈와 함께 많은 추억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는데요. 앞으로도 함께 더 행복하고 재밌는 추억들 많이 만들어가요.
우리 위즈들 즐겁고 행복하고 따뜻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기.
올해 저희에게 보내주신 많은 사랑에 정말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우리 더욱더 사랑해요. 그럼 지금까지 더윈드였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둘, 셋! 안녕하세요, 더윈드입니다. 위즈 Happy New Year! 더윈드와 위즈가 처음 만났던 이천이십삼 년이 지나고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푸른 용의 해가 밝았습니다.
와! 늘 새해가 밝으면 새로 계획들을 세우고 다짐하게 되잖아요. 또 우리 멤버들은 어떤 일들을 계획하고 있죠?
음, 저는 위즈들과 더 즐겁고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기. 또 그러기 위해서는 건강해야 하니까 건강을 최우선으로 하기.
맞아요. 올해는 몸도 마음도 모두 건강하고 또 저희 더윈드가 어서 위즈들을 빨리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요.
많이 보고 싶지.
이천이십삼 년 더윈드와 함께 행복한 추억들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려요.
새해에는 모두 모두 용처럼 훨훨 높이 날아올라 원하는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길 더윈드가 응원할게요.
오는 일 많은 행복하고 따뜻한 한 해 되시길 바라고요.
뭐든지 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바라며 새해 첫 곡으로 더윈드의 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너와 나 할 수 있어.
저희 더윈드는 올해 위즈에게 좋은 모습 보여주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이 지켜봐주세요.
자, 그럼 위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